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엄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래에 나올 삼성의 차기 폴더블 슬라이더블 제품을 미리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실제로 출시하지는 않았지만 씨이에스를 통해서 상당히 다양한 제품들을 공개했는데요. 오늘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버티컬 슬라이더블입니다. 버티컬 슬라이더블은 화면을 위로 슬라이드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옆으로 화면을 늘리는 제품과는 다르게 세로로 화면이 늘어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버티컬 슬라이더블은 육 점 칠 인치 화면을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일반 스마트폰에 비해서 세로 길이가 짧은데 화면을 늘리게 되면 일반적인 스마트폰과 비슷한 화면비를 가지게 됩니다. 세로 비율이 길기 때문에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늘리는 방식은 손으로 잡아 빼는 방식을 채택했고요. 시연 영상을 보면 화면 크기의 변화에 따라서 화면이 나타나는 내용이 맞춰지는 건 아니고 줄어들게 되면 잘리게 되고 늘어나면 늘어난 만큼 내용도 더 많이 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슬라이더블 와이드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버티컬 슬라이더블과 함께 공개된 모델인데요. 화면이 양옆으로 늘어나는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팔 점 일 인치 크기를 제공하고요. 화면을 늘리게 되면 십이 점 사 인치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팔 점 일 인치 정도이면 휴대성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멀티태스킹을 할 때 펼쳐서 사용하면 활용도가 꽤 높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자동으로 제품이 펼쳐지는 건 아니고요. 손으로 제품을 늘리는 방식인데 특히 완전히 펼쳤을 때 종횡비가 넓어져서 영화를 감상하기에 좋은 화면을 제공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플렉스 G는 안쪽으로 두 번 접는 폴더블 기기입니다. 이 제품은 안으로 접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완전히 접었을 때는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없는 제품입니다. 보호적인 측면에서는 괜찮을 것 같지만 완전히 접었을 때 제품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은 단점으로 보입니다. 플렉스 G는 작은 사이즈와 큰 사이즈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큰 사이즈의 경우 디스플레이 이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온전히 화면만 이용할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버전의 경우 왼쪽에 카메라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휴대성을 높이면서 S펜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작은 버전만의 장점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플렉스 S인데요. 플렉스 S라는 이름은 이 제품이 접히는 형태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이 제품은 S자 형태로 안에서 한번 바깥쪽에서 한번 이렇게 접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 역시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 모델이 있었고요. 정확히 알려지진 않았지만 큰 모델의 경우 대략 십이 인치 정도의 사이즈로 보입니다. 시연 영상에서 이렇게 멀티 윈도우를 활용해서 두 가지 공간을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왼쪽 부분에는 기존의 안드로이드에서 쓰이는 유아이 내비게이터도 보입니다. 작은 버전의 경우 스마트폰으로도 활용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기존의 폴더블 폰과는 다르게 안쪽과 바깥쪽으로 접히기 때문에 조금 더 공간 활용적인 측면에서 유리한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플렉스 인 앤 아웃입니다. 이 제품은 딱 봤을 때 갤럭시 Z폴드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죠? 그런데 이 제품의 경우 삼백육십 도로 전방향 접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Z폴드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만 화면이 접히잖아요. 이 제품은 안쪽은 물론 바깥쪽으로도 접을 수가 있는 거죠. 화면을 접었을 때는 멀티태스킹을 하는 것처럼 각각 다르게 인식이 됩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한쪽에는 유튜브가 켜져 있고요. 다른 쪽에는 인터넷 브라우저가 실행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화면 분할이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내구도가 조금 걱정이 됩니다. 아무래도 안쪽과 바깥쪽 모두를 다 접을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화면을 접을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는 플렉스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으면서 놀랍게도 슬라이더블도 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십 점 사 인치의 화면을 제공하지만 최대로 늘리면 무려 십이 점 사 인치까지 화면이 늘어납니다. 화면을 늘리는 방식은 손으로 직접 잡아서 늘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기본적인 상태에서는 사 대 삼 비율의 화면비, 그리고 화면을 모두 확장하면 최대 십육 대 십의 화면비를 제공해줍니다. 이런 화면비는 특히 여러 상황에 따라 쓰임새가 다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인터넷 브라우징이나 문서 작업을 할 때는 사 대 삼 비율이 좀 더 활용하기 적합할 것 같고요. 영상을 볼 때는 화면을 늘려서 십육 대 십 화면비를 활용하면 조금 더 몰입감이 생길 것 같습니다. 커버 디스플레이는 없는 모습이고요. 만약 커버 디스플레이까지 있었다면 차세대 태블릿 제품으로 엄청 괜찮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전체적으로 폴딩 방식과 슬라이딩 방식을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사용자들의 입맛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은 슬라이더블 듀엣과 솔로입니다. 슬라이더블 솔로는 기본적으로 십삼 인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태블릿인데요. 화면을 더 넓게 사용하고 싶을 때 한쪽으로 늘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건 자동으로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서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화면을 완전히 늘리게 되면 십칠 점 삼 인치까지 화면이 커지게 되고요. 화면이 늘어나면서 여러 개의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는데 화면을 삼 분할로 나눠서 활용할 수 있는 점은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더블 듀엣은 화면이 양쪽으로 늘어나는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십사 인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양옆으로 늘리면 십칠 점 삼 인치까지 화면이 커지게 됩니다. 영상을 볼 때나 게임을 할 때 이질감 없이 자연스럽게 화면이 확장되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솔로 모델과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한 외관을 가지고 있는데 차이가 나는 점은 열리는 방식 정도인 것 같고요. 듀엣이 조금 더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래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삼성의 폴더블, 롤러블 제품을 미리 살펴봤는데요. 현재는 단순하게 한 번 접는 방식이지만 앞으로 나오게 될 노트북이나 태블릿 또는 스마트폰은 접거나 펼치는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 이 중에서 어떤 제품이 가장 빠르게 나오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